오늘도 요청이 있어가지고 폴라리스오피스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<clears throat> 폴라리스 그룹주들이 아무래도 앞전에 상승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중요한 건 뭡니까? <clears throat> 자, AI 관련주들, 크라우드웍스, 뭐 솔트룩스, 코난 테크놀로지, 뭐 요런 최근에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? 소외감을 좀 느끼실 수 있어요. 왜 다른 애들은 다 가는데 왜 폴라리스 그룹주들은 못 가냐? 당연한 겁니다. 왜 그러냐면 <clears throat> 자, 폴라리스 그룹주들은요 <clears throat> 상승을 상당히 많이 한 상태고 이미 고점에 위치한 종목입니다. 다만 반대로 솔트룩스나 요런 종목들은 저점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오른 상태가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크라우드웍스도 <clears throat> 마찬가지죠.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스트소프트도 <clears throat> 이때까지 올랐던 거에 대한 조정은 많이 준 상태고 거기에 대한 반응이 왔을 뿐입니다. 폴라리스 그룹주들, 폴라리스 AI 보세요. <clears throat> 저점 대비 많이 오른 상태죠. 주가의 형상은 비슷하다라는 겁니다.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저점 대비 상당히 많이 오른 구간입니다. 거의 5배예요, 여러분들. 그러면은 이런 애들은 <clears throat> 이제 후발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. 다른 테마를 엮어서 후발대로 출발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조정 <clears throat> 오늘 진짜 왜 이러노? <clears throat> 조정 정말 잘 준 상태라는 겁니다. 정말 잘 준 상태고, 제가 앞전에 분석했을 때는 여기가 <clears throat> leading diagonal로 이제 임펄스 형태로 제가 예측을 했었는데, 단순적인 ABC의 형태 <clears throat> 이걸로 마무리 짓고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오늘 왜 이러노? <clears throat> 조정 잘 줬고 마지막 하락, 여기 한 번 더 빠질 수는 있어요. 지금 주봉상에 걸리는 이 구간인데 제가 감히 말씀드릴게요. 이거 한 번 더 빠질 확률은 거의 희박합니다. 5% 내라고 저는 보겠습니다. 지금 AI 주들 전부 다 보면요, 다른 앞전에 상승했던 AI 종목들 전부 다 조정 잘 끝내고 슈팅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자, 폴라리스 오피스도 지금 이 가격에서 조정 줄 만큼, 자, 여기 기술적 반등 나왔죠? 조정 잘 줬단 말이야. 주봉상에 있는 224주선도 잘 건드려 줬단 말이야. 물론 터치는 안 했지만 부근까지 왔죠. 그러면은 ABC의 조정을 끝내고 이 파동에 대한 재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자, 피보나치도 한번 볼까요?
자, 피보나치도 보시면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. 아직 완벽하게 다 걸리지는 않았는데 조금 애매하게 조정을 준 것 같아요. 하지만 밑꼬리 달리면서 지금 AI주들 슈팅 일발 장전돼 있는 모습을 좀 예상을 한다라고 하면은 폴라리스 오피스도 이제 금방 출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추가적인 조정의 확률은 좀 낮아 보이고요. 설령 온다 한들 저는 추가 매수의 구간으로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좀 크게 갈 움직임을 저는 좀 보이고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, <clears throat> 이제 앞전에 이재명 그 대선 후보의 거대 언어화에 대한 AI 관련주, 그리고 퓨리오사 AI 관련주들만 조금 언급이 되면서 폴라리스 오피스는 조금 기대를 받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그만큼 조정을 잘 줬고요. 그만큼 조정을 잘 줬다라는 거는 이 심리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심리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하락을 했던 종목에 대해서는 점점 사람들의 시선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벗어나고 있다라는 뜻은 반대로 얘기하면 세력들이 정말 움직이기 편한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모두가 보지 않을 때 볼 줄 알아야지 진정한 상승을 맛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앞으로 크라우드웍스나 뭐 솔트룩스나 이런 종목들 물론 더 갈 수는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폴라리스 이 친구들이 <clears throat> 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 훨씬 더 높습니다. <clears throat> 단 하나만 봐도 돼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눈에 벗어났기 때문이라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폴라리스오피스 수익 잘 나실 수 있게 제가 <clears throat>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족방도 입장 빨리 밑에 링크 있습니다. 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